대한민국 역사상 최악의 돌려막기 사태가 터졌습니다. 큐텐이 인수한 위메프, 티몬, 인터파크는 국내 셀러들에게 별 다른 이유 없이 작년부터 판매 대금을 정산해주지 않는 일이 빈번했습니다. 그러던 지난 7월 9일 티몬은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티몬 캐시를 10% 할인해 판매하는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동안 소문만 돌았던 티몬의 자금 유동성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그리고 7월 11일 위메프에서 정산 지연 사태가 발생했고 큐텐 측은 시스템 오류라 하였으나 22일 티몬 측에서 셀러들을 대상으로 무기한 정산 지연을 선언합니다. 이로 인해 대금 정산을 받지 못한 셀러, 미수금이 쌓인 여행사, 휴가가 취소되고 돈마저 날린 소비자 모두 상당한 피해를 입고 있으며 현재까지 추정되는 최소 피해 금액은 1조 원이라고 합니다. 업계에 따르면 그간 큐텐은 무리한 기업 인수로 발생한 자금난을 정산대금으로 돌려막기 하였으나 결국 터질 게 터졌다는 입장입니다.